오늘 손님이, 저기 왔다. 안녕하세요. 무슨 아이스크림을 먹으러 왔나요? 먼저 집게부터 받으세요. 뭐를 먹을까? 여기 두 개 주세요. 네. 자꾸 올려서 이것도 올리고 여기 있습니다. 감사합니다, 크롱. 냠냠냠냠냠냠. 냠냠냠 냠냠냠 냠냠냠냠 냠냠 냠냠냠. 우와, 아파. 너무 배불렀다. 감사합니다. 나중에 또 오세요. 네, 저도 나중에 또 올게요. 이건 뭐예요? 자판기예요. 해볼래요? 동전을 넣고. 나왔나? 핑크퐁 음료수가? 오! 나왔다! 크롱. 너무 맛있겠다, 크롱. 꿀꺽 꿀꺽 꿀꺽.